반면 영양학자는 학부 시절 매주 20시간 이상의 수업을 받고 총 4200시간 이상을 영양교육에 투자합니다. 저 또한 석사과정 이후에도 계속해서 최신 연구를 공부해왔고 기능의학 및 임상연구 분야에서 20년 이상 활동해오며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해왔습니다. 그래서 단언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영양제는 소용없다는 말은 과학적으로도 임상적으로도 결코 사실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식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까요? 장 건강과 관련해서 제가 임상에서 경험한 6가지 핵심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현대식품의 영양소는 과거보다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당근, 시금치, 사과는 조부모 세대가 먹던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현대 농업은 화학 비료에 의존하며 토양은 질소,